전요?
네. 언제나 이래요. 준비가 안 되고 그냥 이런 거예요. 자.
아니, 나는 내가 재봉틀 하고 싶은 천들을 좀 가져오긴 했는데, 예.
아, 그래요? 아, 일단은 이 천으로 제가
아무튼 내가 꾸미고 싶은 거 몇 개 가져왔어요.
꾸미고 싶은 거요?
일단 연습을 해보고 꾸미고.
네, 뭘 어떻게 해보시고 싶은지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?
아, 예.
네. 우와, 반죽거리는 저보다 더 예쁜 거가 있죠.
이게 그냥 반죽거리 가져왔고, <laughs> 이건 아이 팬티인데 오늘 샀는데,
나 이거 무슨
네.
이게 이제 그 허리가 너무 커요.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이제 어, 예, 예.
아, 근데 이거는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데, 이 면은 있잖아요. 미싱으로
가보세요.
어? 누구 마시는 거예요?
영상으로 기록해 놓으려고.
<laughs> 아니,
아이,
홍보하려고.
아니,
<laughs> 이건 하지
얼굴 안 나오게
아니, 아니, 뭐 팬티를 들고 무슨 영상.
말고, 이건 하지 말고, 이거는, 이건
자연스럽게 하는 거지.
아니, 아니, 아니.
하지 말고, 저거, 장, 수업하는 거 해야 돼.
아, 그러니까 이거는 면이라서요.
예, 예,
미싱으로 이렇게 박으면 여기 이 실 하나하나가 끊어져 가지고 구멍이 나요.
예.
이런 티 같은 이런 면은. 네, 그래서 이거는 그냥 손으로 있잖아요.
손바느질?
네, 이렇게 하면 어떨까 싶어.
예. 손바느질은 집에서 이거 해요, 하니까.
네네. 그러니까 면은 그래요.
아니면은,
네, 청바지 이런 건 괜찮은데.
이거 그냥 입고 다니는 건데, 이렇게 그냥 그 박아볼까?
네네. 아, 네, 그러려면 연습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 연습해야 돼. 그리고 구멍도 났는데, 구멍을 이제 천을 이렇게 대가지고, 이게 이제.
네. 네.